안녕하세요. 파이혁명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의회가 지난 삼 일 환경보호 차원에서 무분별한 암호화폐 채굴을 막는 암호화폐 자산 환경 투명성 법 제도입 의사를 밝히면서 암호화폐 채굴로 증가하는 환경 문제를 단속할 필요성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고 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에서 말하는 채굴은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분산 원장 시스템에서 원장 내에 새로운 기록을 생성하고 그에 따른 보상으로 암호화폐를 얻는 방식이 대부분이죠. 채굴자는 블록체인상의 거래 진위를 검증하고 네트워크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 채굴 과정에 참여하게 된다. 이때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분산 원장 기술은 원장 기록 생성을 장려하기 위해 채굴자에게 코인의 일부를 보상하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채굴이라고 합니다. 채굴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그래픽카드를 이용한 작업 증명 방식과 지분 증명 방식이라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피오더블유 방식은 컴퓨터를 이용해 물리적으로 해시값을 구하고 코인을 보상받는 반면에 피오에스 방식은 지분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보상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암호화폐 채굴 방법은 채굴 연산 투자 상품에 투자하거나 채굴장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지만 채굴 시장이 커지면 유발하는 전력 낭비, 그래픽카드의 남용 등 다수의 문제점들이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죠. 자, 이런 점에서 볼 때 파이코인의 채굴 방식은 혁신을 가져다 주고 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사람들은 복잡한 것보다 간편하고 안전한 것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현재 상황들을 보면 그것들을 아주 잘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카톡을 한번 예로 들어보면 처음엔 메신저로 시작을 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카카오뱅크, 카카오택시, 카카오맵, 뭐 쇼핑 등 카카오 하나로 여러 가지 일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가 왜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었는가를 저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편리함이죠. 편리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찾게 되고 그로 인해서 대성공을 거둔 것이죠. 파이코인의 채굴 방식은 이미 복잡한 과정, 전문 지식이 필요 없이 쉽게 채굴을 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채굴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엄청난 인프라를 구축해 가고 있습니다. 실제 채굴하고 있는 사람들이 사천오백만 명에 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숫자는 채굴을 진행 중인 사람들의 숫자만을 나타낸 것이고 잠시 채굴을 쉬고 있는 사람들까지 포함을 한다면 일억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편리함 속에 안전함도 같이 있어야 됩니다. 카카오는 은행 시스템과도 연계할 정도로 보안이 철저하게 되었고 신원 인증까지 할 정도로 그 안전함을 입증했습니다. 파이코인도 안전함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케이와이씨 인증이 이렇게 늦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언젠가는 pioneer 분들, 모든 분들이 케이와이씨를 인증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고 그때까지 우리는 채굴에 열중하고 있으면 되는 거죠. 아무튼 앞으로의 미래는 쉽고 편리하고 안전한 것들이 사람들은 찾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채굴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 암호화폐 채굴 방식이 야기하던 문제, 기술의 발전으로 점차 해결되는 추세에 돌입을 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도 간편하게 암호화폐를 채굴할 수 있게 되는 기술이 나오면서 상대적으로 적은 전력으로도 채굴자들은 암호화폐를 채굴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채굴할 경우 소규모의 채굴자들은 마이닝 풀에 가입해 블록을 성공적으로 채굴할 가능성이 커졌지만 전문적인 채굴 장비인 에이에스아이씨에 비해서 스마트폰의 성능은 극히 제한적이며 처리 능력이 떨어지는 등 여러 가지 부담 요소로 인해 기기에 상당한 부담을 주어 장치가 손상되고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없게 된다는 단점이 발생했다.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암호화폐를 채굴하는 앱들이 있지만 사용 전에 합법성을 확인하는 등 몇 가지 주의가 필요했다. 현재 스마트폰으로 채굴이 가능한 앱의 특성을 살펴본다며 파이 네트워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휴대폰에서 채굴할 수 있는 최초의 디지털 통화다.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 기반으로 발생된 암호화폐다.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은 자료 합의 방식이고 어떤 방식으로 블록을 생성하고 보안을 유지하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다. 코인을 살펴보면 모바일 앱으로 파이를 채굴할 수 있으나 현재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코인으로 확인된다. 이건 지금 기사가 잘못됐네요. 현재 후오비와 엑스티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었습니다. 도둑 상장이라고 봐도 되고요. 오픈 mainnet 출시 전에 두 거래소에서 돌연 상장해 버렸습니다. 현재 오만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최근 암호화폐 시장 트렌드가 웹 투 방식에서 웹 쓰리로 변화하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이로 인해서 채굴 방식에도 큰 변화를 가져다 주고 있다. 웹 쓰리로의 변화에 맞물려 등장한 oi 네트워크는 새로운 암호화폐 채굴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oi 네트워크는 새로운 소셜미디어 보상 플랫폼입니다. 쉽게 말해서 oi 네트워크를 소셜미디어에 연동하여 유저가 평상시처럼 본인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 활동하고 소통을 한다면 그에 따른 암호화폐를 보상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oi 네트워크는 기존 소셜미디어 어플리케이션에 oi 네트워크를 연동하여 플랫폼 내에서 유저의 활동에 따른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기본 구조는 엔에프티를 따라가고 있죠. 대체 불가 토큰 엔에프티 방식입니다. 암호화폐 채굴 방식은 세대가 거듭할수록 기술의 발전에 의해서 점점 다양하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제는 암호화폐 채굴이 시장에서 경제나 환경에 해롭다는 비판은 옛말이 되었고, 파이 프로젝트, 파이코인은 새로운 채굴 방식의 혁신, 그 선두주자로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 안 되신다고 짜증나고 포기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언젠가는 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시고 천천히 인증하셔도 되고요. 그만큼 파이코인이 보안을, 안전을 철저히 하고 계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이번 대규모 케이와이씨 인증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인증에 성공하셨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인증되셨다고 하시고요. 파이 프로젝트 소식, 최근 이슈 등을 공유하고 모르시는 부분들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고 함께 물어보시고 공부해 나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파이코인 네 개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입장하시고 자세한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 서로 유용한 정보 주고받으면서 같이 정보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물리적인 채굴 방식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한 채굴, 그리고 앞으로 맞이하게 될 웹쓰리 채굴 방식으로 크게 변화할 것이고, 채굴에 대한 진입 장벽은 계속해서 낮아질 것이며, 우리 일상에 서서히 암호화폐가, 파이 프로젝트가 친숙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채굴이 우리 삶에 가져올 변화에 대해서 파이 프로젝트의 발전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파이 소식 업데이트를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저희 정보방 아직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입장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